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첫눈도 오고 본격적인 겨울 날씨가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다들 오토바이 봉인은 하셨나요? 오늘은 오토바이를 타는 데 있어서 어쩌면 오토바이보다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여러 오토바이의 안전장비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헬멧은 오토바이를 타는 데 있어서 권장사항이 아닌 필수사항입니다. 자동차처럼 차대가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신체 부위 중 하나인 머리는 필수적으로 보호해야 합니다. 헬멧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각 종류의 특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픈 페이스 헬멧입니다. 어쩌면 가장 많이 사용되는 헬멧이 아닌가 싶은데요. 턱 부분이 없어서 쓰고 벗기 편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턱 부분이 없기 때문에 풀 페이스 헬멧보단 턱 부분 보호가 덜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범용성이나 활용성이 가장 좋은 헬멧 중 하나이며 윈드스크린, 세나 장착 등 편의성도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풀 페이스 헬멧입니다. 얼굴 전체를 보호해줄 수 있기 때문에 헬멧 중에서는 가장 안전도가 높습니다. 풀 페이스 헬멧 중에서도 오토바이의 장르에 따라 헬멧의 종류가 나뉩니다. 주로 스포츠 바이크용 헬멧들은 공기역학적인 설계가 잘 되어 있고 주행풍이 적게 들리게끔 설계되었지만 오픈 페이스 헬멧에 비해 시야각이 좁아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가장 대중적인 브랜드로는 국내 브랜드이지만 세계 점유율 십오 퍼센트를 점유한 홍진 헬멧이 있으며 일본 제품으로 수제작으로 제작된다는 카레이스 및 모터사이클 헬멧 제조 브랜드의 아라이가 있으며 아라이에 이어서 동양인 두상에 가장 잘 맞게 만든다는 또 다른 브랜드 쇼에이 등이 있습니다. 다른 풀 페이스 헬멧의 종류로는 오프로드용 헬멧이 있습니다. 오프로드용 헬멧의 특징으로는 이마와 턱 부분이 앞으로 뻗어나온 형태를 하고 있는데 햇빛의 차단은 물론 통기성 확보를 뛰어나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오프로드용 헬멧들은 on-road 헬멧들에 비해 풍절음이나 공기 저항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헬멧 내부의 공간이 확보되어 착용감이 편하고 헬멧에 고글을 착용하여 시야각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클래식 헬멧입니다. 클래식 헬멧은 편의성이나 활용도보다는 외관적으로 클래식한 헬멧들을 일컫는데 대부분 둥그런 당구공과 같은 형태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네이키드 장르의 클래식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이 많이 착용하며 할리데이비슨과 같은 아메리칸 바이크에도 많이 매치하는 편입니다. 스포츠 바이크만큼 빠른 속도를 내는 바이크 장르에 쓰는 헬멧이 아니다 보니 공기역학적 구조나 풍절음은 스포츠 바이크 헬멧에 비해 떨어지는 편이지만 매니아들에게는 디자인 하나만으로도 구매 욕구를 솟구치게 하는 헬멧 장르입니다. 주요 클래식 바이크 헬멧 브랜드로는 현재 영상에서 보시는 벨 블리스를 더불어 빌트웰 그링고 시리즈가 있으며 앞서 소개시켜드린 브랜드 쇼헤이의 글램스터, 경쟁사 아라이의 래피드네오, 그리고 래피드네오와 외관이 비슷하고 비교적 최근에 출시된 홍진의 브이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헬멧은 시스템 헬멧인데요. 시스템 헬멧은 쉽게 말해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풀 페이스의 안전성과 오픈 페이스의 편안함을 고루 갖춘 헬멧입니다. 시스템 헬멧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 턱 부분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서 라이더 본인이 필요시에 따라 풀 페이스 형태나 오픈 페이스 형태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기타 전자장비나 블루투스 등 여러 편의성이 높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타 다른 헬멧들에 비해서 무게가 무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동급 기타 헬멧들 대비 가격도 높은 편입니다. 시스템 헬멧의 주요 모델로는 현재 영상으로 보시는 쇼헤이 네오텍을 비롯해 홍진의 알파 구십, 이탈리아 브랜드 카베르그의 듀크투 등이 있습니다. 그 외 기타 헬멧들로는 관모나 분모 모양의 헬멧들이 있는데 사실 이러한 헬멧들은 안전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특히 군모 형태의 헬멧이나 이러한 스냅백 형태의 헬멧들은 안전보다는 패션을 위한 헬멧이므로 안전을 생각한다면 다른 헬멧을 쓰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오토바이 안전장비 설명에 대한 첫 번째 시간으로 헬멧의 종류와 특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헬멧을 구매하실 때는 절대 온라인으로 구매하지 마시고 꼭 여러 브랜드를 취급하는 헬멧 전문점에 가셔서 내 머리에 정확한 사이즈를 측정하신 뒤 직원의 안내에 따라서 본인의 용도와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실착하신 뒤 막 썼을 당시에는 괜찮다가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여오는 헬멧들도 있으니 꼭 일정 시간 이상 실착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누가 어떤 헬멧이 좋다더라 해서 그 헬멧을 구매하기보단 본인의 두상에 잘 맞고 편한 헬멧이 최고의 헬멧입니다. 다음 영상에는 바이크 자켓과 라이딩 진 등 의류에 관해서도 다뤄볼 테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모두들 알라하세요.